아, 출발 오 분 전. 그리스, 튀르키예, 아, 여행을 떠나보자고. 아, 저 비행기 벌써 서 있네.
날 기다리고 있네. 빨리 오라네.
빨리 오라네. <laughs> 자, 그러면 이제
그러면은 화이팅 한번 해야지. 긴 여행인데. 화이팅! 가요. 고!
반가워. 얘야. 와, 너 엄청 크다, 야.
친구가 나타났네.
어이, 어, 족보가 있어.
무슨 족보?
귀에다가 뭐 족보 꽂고 다니잖아.
어. 야, 멋지다.
자, 이쪽으로 한 바퀴 돌자고, 이제.
이게 몇 년에 지어진 거예요? 오래된 것 같아.
어려운 거 묻지 말고 따라와. 자, 우리나라 궁전, 어?
여기 봐. 이, 이, 이 문을 봐봐.
이 문?
오래된 것 같지?
뭐야?
오래됐지? 여기는,
우리나라의 대궐도 보면은, 어? 이렇게 이쪽을 저 직진을 하지 못하고 이쪽으로 해서 가잖아, 이렇게.
어, 어, 어.
기둥이 이렇게 있고, 이렇게.
아니, 아, 이게, 이게 문이구나. 문이고 저긴 철창이야.
어.
저기서 한 번 가리고 여기서 한 번 가리는 거야? 뭐야? 이것도 이렇게 건축한 이유가 있을 텐데. 삼식 씨, 이것도 이렇게 한 이유가 있을 텐데.
어?
저거 봐. 그게 뭘까? 아, 문 받치는 거야?
이거, 이거 거는 건데, 이거?
아, 그렇구나.
자, 이, 봐봐. 이게 지금 찍고 있어.
응?
이게 뭐냐면, 이렇게 해가지고,
응. 응. 아, 그 문 닫는 거?
어.
문 닫는 거?
이게 안 열리잖아. 그지?
어, 근데 왜 안 열리게 했을까?
이거?
어, 여기 바람이 많이 부나? 쾅쾅 하다가 문이 망가지나?
여기서 떨어져서 자살하고 그러면 아주 피곤하거든.
어. <laughs> 여기에서, 여기서 절로 떨어져 갖고 자살을 해?
자, 이쪽.
아, 그럴 수도 있지. 아니, 근데 확실히 모스크라 그런가 이쁘다. 그치?
아.
어. 대단하네.
삼식 씨, 모르잖아, 여기에 대해서.
네?
우리 오랜만에 삼식 씨도 역사에 대해서 좀 내려놓고 그냥 즐겨. 그냥 아름답구나, 예쁘구나, 오래됐구나. 그것만 알면 돼. 그리고 이런 해설은 전문가들이 다 해.
어.
우리까지 굳이 해설할 필요가 없어. 머리 아파. 어? 아, 진짜. 이렇게, 이렇게 하면 뒤쪽 나오나?
이게 지금 성 예배당, 예배당으로.
응. 어. 어.
어? 어.
모스크 예배당.
어.
응. 어, 여기, 여기 있어?
실제로. 이거 팔 잡아.
여기 내려갈 수 있어?
어.
어제 하도 오랫동안 비행기에 앉아 있었더니 다리가. 그러니까 여기서 실제 예배 드리는 거잖아. 아까 아침에 기도하는 소리 났잖아.
어, 여기, 어. 그 여기서 하는 건가?
어, 그런 것 같아. 우리 집에서 여기 났잖아. 어, 여기 너무 아름답다. 이, 이쪽 좀 비춰봐, 한번.
어, 여기, 어?
여기 좀 비춰봐.
들어가려면은, <clears throat> 그래야 되는 거 알지?
응. 응. 이거. 이걸로. 돼? 야, 예쁘다. 저기 봐봐. 천창 좀 봐. 와. 이거 설명 들으면 진짜
자기는 그거는 안 어울리더라고.
뭐.
이슬람.
이거 이렇게 해야 되는데.
어.
이건 어때?
뭐, 그것도 거의 백어 수준인데.
추운데?
Waiting on the day when we don't feel the same. We've come a long way.
정원인가 뭐야?
Don't ever let it change. No matter where we go, no matter where it ends, as long as I've got you, I'm not letting it fade. Don't go looking for reasons.